스테이씨 수민, 스테이씨 시은, 스테이씨 아이사, 스테이씨 세은, 스테이씨 윤, 스테이씨 재이.
Oh baby, baby, baby.
싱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싱크. 내 얼굴 반으로 갈라도 돼?
안녕.
어, 잔인한데? 왜요, 왜요, 왜요? 안 갈랐어, 아직. 아니요. 어, 갈라졌네?
얼굴이 갈라졌어요.
자, 괜찮아?
안에 같아.
근데 이거 크기가 너무 대박. 안에 꿀.
저희 엄마께서 직접 주문해주신 케이크거든요. 근데 되게 특이한 케이크예요. 특별한 케이크. 왜냐면 자, 여러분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진짜 대박이에요. <laughs> 와, 대박. <gasps> 대박. 와, 대박. 여러분 본 적 있으세요, 이거? 이게 제가 연어 좋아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희 엄마가 <laughs> 연어의 케이크를 주문해주신 거예요.
음, 수민이.
아, 이게 뭐야?
아, 아, 어, 어, 얘가 먹고 싶나 봐요. 음. 근데 약간 버터크림도 아니고 크림치즈 느낌도 아니에요. 고구마도 아닌데? 뭘까? 아, 크림치즈예요? 아하, 아, 그랬구만. 크림치즈구만. 그 약간 크림치즈가 부드러워요.
얼굴 먹을 수 있냐고요? 사실 약간의 에피소드가 있는데 이게 진짜 사진인가 아닌가 제가 한번 이렇게 만져봤는데 약간 튀어나오더라고요. 음, 손가락 한번. 없어졌어, 내 손가락!
약과를 먼저 먹어봐야겠어요. 이거는 먹는 건 아니, 아니구나. <laughs> 전이구나. 아! 사진을 안 찍었어요. 다시 쇼. 짜잔.